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고 살피시고 돌보시며 생각하시는 주님 은혜 입어 살기 원하여 이 첫 시간 주 앞에 엎드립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대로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나이까, 우리가 그 감사와 기쁨의 고백을 드리는 복된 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도 하늘로부터 임하는 복된 첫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9절부터 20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서울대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방송에서 기억에 관한 이야기, 건망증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출근하려고 집에서 나가서 차를 타려고 하는데 차키를 안 가져왔더라는 거죠. 이 정도 건망증, 이 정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은 우리도 흔히 겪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다시 돌아와서 차키를 가지고 나가려는데 문제가 터집니다. 신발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분명히 지하주차장까지 신고 갔던 신발 다시 집에 돌아와서 차키 찾으려고 들어왔는데 현관에 신발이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온 집안을 다 뒤져서 신발을 찾고 찾고 또 찾다가 도저히 안 돼서 그 신발 말고 다른 새 신발을 꺼내서 신고 문을 딱 열고 <laughs> 나갔는데 그 바깥쪽에, 문 바깥쪽에 신발이 가지런히 잘 놓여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의사 선생님이 내가 정신과 의사인데 지금 진료하러 출근하러 가는 게 맞나, 내가 진료를 받으러 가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하면서 스트레스 받았던 적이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도 어떤 일에 대해서 생각하고 기억하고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기억하지 못하고 있으면 온 집안을 뒤져야 되는 헛수고를 하게 되고, 헛수고를 했어도 또 그것도 아무 소용 없는 것이 되고 말죠. 사람이 기억하는 것도 이렇게 중요한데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할까요? 영적인 일에서 그렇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이에 대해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2절에 먼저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고백합니다. 이 고백 그대로 한나는 임신하지 못하는 문제를 그냥 두지 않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 오랫동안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을 알아가고 한나 자신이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는 자리까지 변화되는 놀라운 은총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자신의 그 경험과 하나님 경험과 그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짓습니다. 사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한나가 구하지 않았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일도 없었을 것이기 때문이죠. 이처럼 우리가 기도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자기 어려움과 문제를 혼자 끙끙대지 않고 엄마 아빠에게 가져가 도와달라라고 요청하는 순간 그 문제는 더 이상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의 문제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면 그 순간 벌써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 때마다 일마다 기도하고 기도하기를 쉬어 나 스스로에게 모든 질고와 짐을 다 지우는 죄를 범치 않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것이 기도만 하면 나머지는 그냥 다 알아서 된다, 그런 말씀은 전혀 아닙니다. 19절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분명히 한나는 기도함으로 모든 근심이 다 물러가는, 내 얼굴에 아예 근심빛이 사라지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달리 표현해 보자면 아들 주셔도 감사, 주지 않으셔도 감사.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일이고 내가 좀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내 삶을 가장 복되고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확실히 알고 믿었기 때문에 근심이 다 물러간 것이죠. 우리도 확실히 알면 반드시 근심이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한나는 그랬기 때문에, 근심이 다 물러갔기 때문에 자기가 할 일을 행합니다. 아들을 주시든 말든 하나님 알아서 하실 일이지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남편 엘가나와 동침하죠. 물론 마리아의 경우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얼마든지 성령으로 잉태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마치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만 바라며 그 아래 누워 입만 벌리고 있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정말로 믿는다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는 여기서 내가 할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이 나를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것을 내가 믿는다면 지금 나는 여기서 식단 관리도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건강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만 하는 것 믿음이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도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한다는 것은 곧 살아낸다는 것을 말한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열심히 기도만 하고 살아가지 않는 건 기도하지 않는 것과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언제나 기도한 만큼 살아낼 수 있도록 먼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열심히 살아낸다 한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기도를, 내가 열심히 사는 그 삶을 기억해 주지 아니하시면 아무 소용없고 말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말씀은 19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하신 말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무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물론 하나님께서 한나가 슬프고 괴로운 마음을 쏟아 놓으며 드렸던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단순히 말하는 소리를 귀로 들었다라는 의미라면 한나가 결코 사무엘이라고 이름 짓지 않았을 겁니다. 한나가 말로 하는 얘기 브닌나도 들었고 엘가나도 들었고 엘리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건 그저 소리를 들으셨다는 것 아니라 한나의 그 간구를 받아들이셨고 이루어 주셨다라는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나가 사무엘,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이름 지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신 결과가 지금 한나의 품 안에 안겨있는 사무엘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인생의 전환, 역사의 전환은 언제 일어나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실 때입니다. 아무리 발버둥 친다 해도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해 주지 아니하시면 상황도 환경도 사람도 문제도 낙심도 질병도 그 어떤 것도 변화될래야 변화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라기를 보면 엘리야로 상징되는 하나님께서 보내실 선지자가 행할 일은 가장 먼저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아무리 자녀가 아버지께 돌이킨다 해도 아버지의 마음이 닫혀 있으면 아무 소용 없기 때문이죠. 집을 나갔던 탕자가 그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여 돌아온다고 해도 아버지가 긍휼의 마음으로 애타게 기다리다가 그 모습이 보이자마자 동구 밖으로 달려가 안아버리지 않으시면 이 아들은 마을로 돌아온 것 때문에 오히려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시편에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말씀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시면 자비와 긍휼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출애굽의 구원 역사도 이렇게 시작되었다고 선포하죠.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그래서 다시 한나의 기도를 잘 보면 11절에서 아주 중요한 표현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한나가 아들이 없습니다. 아들을 주십시오라고 먼저 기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돌봐주십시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이것부터 기도했습니다. 시편 기자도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죠.
사무엘상 앞에 사사기 삼손도 머리털이 밀리고 두 눈이 다 뽑혀 짐승처럼 맷돌을 돌리고 있을 때, 그의 인생의 가장 비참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그가 이렇게 간구합니다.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 이게 뭡니까? 다시 힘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그 전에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부르짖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셔서 3,000명가량이나 모여있던 그 우상의 커다란 신전과 함께 블레셋 사람들을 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이 헛되지 않고 오히려 영광스러운 사사로 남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삶을 기억해 주실 때, 한나처럼 외롭고 괴롭고 문제투성이임을 기억해 주실 때, 삼손처럼 또 넘어지고 실패하며 죄에 끌려다니는 연약한 인생임을 기억해 주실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나를 돌아보시고 기억하시고 잊지 말아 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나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 자녀들도 기억해 주시고 지금 나의 형편도 주님 살펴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의 이런 처지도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주께 구하며 엎드리는 오늘 우리에게도 자비와 긍휼과 죄사함의 은혜 덧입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해결로, 눌림은 자유로, 슬픔은 기쁨으로, 한숨은 찬송으로 우리 삶의 모든 국면이 새롭게 전환되고 변화되는 주의 구원 역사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 작고 연약한 삶을 또 죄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이런 삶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엎드려 은혜를 구합니다. 다른 많은 간구할 것 이전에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님 잊지 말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것을 나를 생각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할 줄 아는, 그렇게 먼저 주께 은혜를 구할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셔서 주님 베풀어 주시는 그 한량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한나처럼 우리의 삶이 전환되고 바뀌고 새롭게 되는 그 은혜 가운데 오늘을 내일을 날마다 주와 함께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님 기억해 주시는 은혜 덧입어 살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